안녕하세요. 로또 로빈훗입니다. 오늘 하루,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왔어요. 네, 날도 구질구질하고 비가 온 뒤에 날이 아침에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지고 오후에는 한 이십 도에서 한 이십사 도 정도 된대요. 어, 일교차가 커지게 되면 아무래도 감기 많이 걸리시겠죠. 네, 감기 걸리지 않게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일상생활도 하시고, 네, 돈도 많이 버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어제 제가 일 차로 월요일날 업로드를 하면서 마지막에, 어, 구독자 백 분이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, 어, 열 개의 약속 프로그램 중에서 한 개의 프로그램을 더, 어, 업로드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제 스타트했던 시점에, 어, 인원이 구독되신 분들께서 눌러주신 분들께서 사십삼 분이었어요. 자, 과연 그럼 언제 구독자가 백 명이 도착, 도착할까요? 딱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오늘 아침 현재까지 딱 보니까 다섯 분이 늦으셨습니다. 네, 그래서 사십팔 명께서 구독을 눌러주셨어요. 아, 같이 구독을 해주신 분들 굉장히 감사하고요. 어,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가 백 명이 도달할 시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, 네, 약수, 지금 현재 드리고 있는 거, 같이 업로드하고 있는 거 두 개 이외에 여덟 개가 더 있어요. 그 전체적으로 합치게 되면, 네, 숫자가 한 삼십에서 삼십삼 개가 되는데, 그 두 개 이외에 지금 현재 올리는 거 열두 개 이외에 한 가지를 더 공유해 드린다고 그랬죠. 근데 그 개수가 뭐 적을 때는 세 개, 많을 때는 열 개 정도 되는데 평균 한 대여섯 개 정도 돼가지고, 어, 끝수표까지 감안을 했을 때 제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수 정도는, 어, 공유해 드리는 걸로. 그렇게 되면 사십오 개 갖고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사십오 개에서 팔백, 팔백 분의 일에서 딱 절반으로 확률이 떨어지는데, 로또는 확률 게임인데 얼마나 좋습니까? 네, 서로 돕자고 하는 거니까, 네, 최대한도로 백 명이 빨리 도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구독을 한번 눌러주신 분께서는 구독을 또 누르시면 구독이 취소가 됩니다. 다들 알고 계시죠? 네, 제가 쓸데없는 말을 하는 것 같고요. 또 구독을 아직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그 영상을 보시면 중간 우측에 구독이라고 빨간색 글씨가 있어요. 그거를 한 번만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한 번 터치할 때 손 안 아프거든요. 한 번만 살짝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이미 터치를 하신 분들은 영상 보실 때마다 네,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면 진짜 좋아요 따봉이 되는 겁니다. 네, 구독을 한번 누르실 때 구독 누른다고 돈 나가는 거 전혀 아닙니다. 네, 유튜브에서 돈 요구하지도 않고 명세서 날라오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 내용을 마치고 어, 오늘은 스토리 일 넘어가겠습니다. 어제 제가 끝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죠. 이번 주는 팔끝, 팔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과연 스토리 일에는 어떠한 숫자가 제가 약수, 제외수로 어, 이번 주에 업로드를 하게 되는지, 자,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스토리 일, 네, 지난주 주초에 했던 건 육수는 완주됐지만 이번 주는 팔 번, 구 번, 십오 번, 십팔 번, 이십이 번, 이십사 번 이렇게 육수를 먼저 제외수, 약수의 개념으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아, 팔끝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팔, 십팔, 이십팔, 삼십팔 네 개 중에서 제가 팔, 십팔 두 수를 음, 잠재워 버렸네요. 그럼 나머지가 이제 이십팔하고 삼십팔인데, 음, 뭐 내일도 보시면 알겠지만 전 이미 분석이 다 끝났어요. 다 끝나고 조합까지 다 완료를 해놓은 상태인데, 어, 이번 주는 다섯 게임을 갑니다. 근데 거기에는 어, 팔끝을 포함시키지가 않았습니다. 네, 나오면은 저는 일 등 못해요. <laughs> 그거 어쩔 수 없는 거고 안 나오길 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스토리 일, 팔 번, 구 번, 십오 번, 십팔 번, 이십이 번, 이십사 번이 아, 이번 주도 완제될 수 있도록 아, 간절히 간절히 빌고 또 기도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로또 로빈훗 여러분들께 다시 선택받을 수 있도록 네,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고, 네, 오늘 하루 날씨 추워지는데 아, 건강 조심하시고 일교차가 굉장히 큽니다. 일교차가 큰 만큼 감기에 유의하시고요. 네, 어, 그 하시는 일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, 네, 그 뭐, 뭐라고 해야 될까, 확 하는 에너, 에너자이저 넘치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이상으로 스토리와 마치고 내일 스토리 투로, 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밝은 아침에 로또 노비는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